신재초와의 티볼 경기가 있었는데 그 이후로 요즘은 어떻게 지내요?
요즘은 연습도 하기도 하고 약간 공부에 충실하지 못한 것 같아서 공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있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있다는 말인가요?
예.
어, 그래요.
2회 때 제 옆에 친구인 지한이가 실책을 했을 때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고, 왜냐하면 그때 점수차가 벌어지면 3회 때 우리가 다시 좁히기 힘드니까 그때 결정적인 것 같았습니다.
지한이의 실수가 결정적으로 조금 마음이 아팠다.
예.
그럼 경기를 하면서 혹시 이길 수도 있겠다 생각도 했어요?
네, 했습니다.
민준아, <laughs> 오늘 신재랑 하는 거 보니까 민준이 어때?
예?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솔직히 진짜로?
이지합니다.
아, 진짜로?
예.
<laughs> 기대도 되죠?
예.
알겠습니다. 동시에 질 수도 있겠다 생각도 했나요?
질 수도 있겠다 생각한 거는
2회 그쯤에 박림이 좀 점수를 박림 쪽에서 많이 내가지고 제가 그때 좀 집중 안 하면 질 수도 있겠다 생각 들었는데.
갑자기 3회 진제초 그 공격이 되자마자 갑자기 점수가 확 많이 난 이유는 뭐예요, 근데?
저도 잘 모르겠는데 아마도 얘들이 여기서 지면은 티볼부 폐지랑 전국대회 못 가니까 그래도 더 집중해서 친 것 같긴 해요.
질 수도 있겠다 생각한 거는 3회에서 2회 말에 질 수도 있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아, 그러면 처음 1회부터 시작할 때는 우리가 지진 않겠다 이 정도 생각했다는 거예요?
예.
하, 그러면 진짜 아쉬웠겠다.
네.
그러면은 일단
하이파이브 하는 거야. 마지막 선생님들 한 번 인사드리고 우리가 끝나는 겁니다.
방님 잘했어. 어? 잘했다.
자연수가 됐어. 그럼 이거 계산할 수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네.
아니면 어떻게 계산할 수 있어요? 나와서 계산 한번 해보자.
예?
나와서 계산 한번 해보자. 나와서 계산 한번 해보세요. 나누는 수가 자연수가 되면 그때부터 계산이 가능했었지.
관용 학생은 티볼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혹시 설명해 줄 수 있을까요?
아, 진짜 이거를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진짜 좋아합니다.
근데 진제초 애들이 뭐라고 했냐면 자기들이 방림초를 이길 수 있었던 거는 그만큼 자기들이 티볼을 좋아해서 이겼다고 하더라고요. 혹시 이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 진제초가 솔직히 좀 잘하기도 하고 막강한 팀이어서 이길 수 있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그럼 좋아하는 건 오히려 박림이 더 좋아한다?
네.
밝고 재밌는 사람? 한 그 정도로 볼 것 같아요.
공부는 잘합니다. 아이, 진짜 완전.
친구들이랑 잘 어울리고 친구들을 같이 이끌어가주는 그런 친구인 것 같습니다.
친구들이랑 잘 지내면서
좀 많이 떠들어가지고 많이 혼납니다.
그냥 운동 좋아하는 이.
공부는 별로 못하지만 그래도 재밌는 친구인 것 같습니다.
좀 별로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 그렇게 생각해요?
왜냐면 평소에 좀 화를 많이 내서 그래서 친구들이 살짝 별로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내가 화를 많이 내서 미안하고 앞으로는 안 그럴게. 미안해.
박림이랑 진재랑 공부로 붙으면 누가 이길까요?
아이, 그거는 당연히 박림이. 그거는.
혹시 근거가 있어요?
일단요, 이게 사람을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되긴 한데 그렇게 잘할 것 같이 생기진 않았었어요.
수학 잘합니다.
혹시 담임 선생님도 동의하시는 부분인가요? 혹시 그러면 진재와 다시 한번 티볼 경기를 해본다면 어떨 것 같아요?
만약 진재와 막 갑작스럽게 붙게 된 게 아니라 조금이라도 시간이 있다면 그때 그 남은 시간 동안 더 연습해가지고 진재를 이번 그때는 이겨야겠죠.
그때 되면 이제 좀 더 연습 기간도 많아지고 좀 더 애들끼리랑 더 친해지면은 이제 당연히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당연히 이길 수 있습니다.
연습도 안 하고 뭐 그렇다면서.
그럼 당연히는 빼겠습니다.
진재초랑 다시 한번 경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10월 12일입니다. 자, 혹시 여러분들 10월 12일 날은 진재초로 완전하게 무찌를 수 있겠나요? 네! 확실한가요? 네! 자, 그럼 우리 화이팅 한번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결승전에서 지고 저희 친구들이 상당히 많이 각성을 했거든요. 한 달 동안 정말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좀 자신 있습니다. 진제초는 어떤가요?
저희 학교가 일단 교육감배 결승에서 한번 이겼기 때문에 결과는 바뀌지 않을 것 같습니다.
1번 타자 지금 김지한 선수인데요. 아, 김지한 선수 나왔습니다.
네, 앞으로. 됐어.
되게 떨렸어요. 1번이란 게 부담감이 이렇게 큰 건지 몰랐어요.
김지한 선수 타격합니다. 자, 좌측으로 뜬 공 중견수 김승현 선수가 안전하게 잡아냅니다.
진제를 이길 수 없다, 그렇게 나올 것 같네요.
자, 2번 타자, 우리 방림초의 2번 타자 문서진 선수로 이어집니다.
이 친구 재밌는 친구입니다. 어퍼 스윙을 잘해요. 그리고 4살 때부터 또 운동을 했다고 하고 우리 도라에몽 친구를 닮았습니다. 귀여운 친구예요.
예. 오, 날카로운 타구! 하지만 유격수 라인 드라이브. 자, 유격수, 제2유격수죠.
진제초 6학년 주정훈입니다. 방림은 10대 0으로 이길 자신 있습니다.
자, 우리 3번 타자 나윤재 학생이네요. 이 친구 2년간 주장했습니다.
손에 힘 꽉 주고.
방림초가 꼭 우승할 겁니다.
아주 폼이 지금 간결하거든요.
어우, 네.
나윤재 좌측으로 깨끗습니다. 자, 1루까지 서고 들어갑니다.
좋습니다. 우리 슬라이딩 금지입니다. 우리 학생들 안전을 위해서 슬라이딩은 절대 금지이기 때문에.
4번 타자 정수영 선수 말씀주신 수비가 놓쳤어요. 1루에서
제가 방금 소름 돋았습니다.
세이프!
이 스핀을 먹여서 이 전략적으로 2루를 보내나 싶었는데 본인까지 살아가 나갔습니다.
예, 지금 박지현 선수와 김수민 선수가 앞으로 달려들었는데 서로 놓치고 말았어요.
네. 이 스핀에 대한 그런 대응을 조금 못했던 것 같습니다.
예. 자, 5번 타자 정하율 선수. 정하율 선수 파란색 배트를 들고 있습니다. 밀어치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네.
정하율 선수, 자, 우측으로! 우측을 깨끗습니다. 자, 주자 만루!
이야, 경기 재밌게 하네요.
그러니까요. 방림초 처음 두 타자 범타로 물러나면서 이대로 물러서나 싶었지만은 세 타자 연속 안타를 치면서 정말 지금 진제초 대위기입니다.
네, 맞습니다.
다음 타자 6번 타자 윤서준 선수인데요. 자, 6번 타자 윤서준 선수 밀어쳤습니다. 높이 뜬 공 중견수가 안전하게 잡아냅니다. 3루 주자, 그 사이 3루 주자 홈인 3루에서는 아웃인가요? 세이프! 3루에서 세이프입니다.
그래도 역시 정조 회장답게 우리 윤서준 학생이 본인은 우리 희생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점수를 지금 뽑았네요.
예, 광주 방림초가 1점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진제초가 3회 때 강한 팀이기 때문에 1회 때 득점을 많이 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타격합니다. 강한 타격! 우중간을 꿰뚫습니다. 자, 그 사이에 3루 주자 득점, 1루 주자 2루까지.
역시 소문대로 우리 역시 야구 센스가 좋았다. 네, 아주 정확하게 본인이 할 역할을 수행을 잘한 것 같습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또 교육감배 결승에서 6타석 4안타로 또 타점과 득점왕을 했다고 합니다.
네.
아, 이게 좀 한계가 있다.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올해는 안 하려고 했는데 이 애들이 올해는 정말 우승시켜 드릴게요. 저희 한번 믿어보세요. 선생님한테 진짜 우승컵을 안겨드릴게요. 제발 신청해 주세요. 그래갖고 한 거거든요. <laughs>
자, 다음 타자 이제 최병수 선수인데요. 최병수 선수 역시 6타수 4안타. 최병수. 자, 1루에서 최병수. 자, 1루에서 1루에서 아웃입니다.
1루에서는 아웃입니다.
아쉬웠죠.
앞선 주자들 윤서준과 김민준 선수가 각각 2루와 3루로 진루했습니다.
근데 진루타를 만들어냈기 때문에 본인의 역할을 한 겁니다.
맞습니다.
네.
이제 또 이제 송하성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9번 타자고요.
팀 짜는 거 보니까 원래 하성이 포지션에서 밀려난 것 같던데 맞나요?
그 밀려난 건 아니고
딱 저기 그 사람 저 6번. 7번 타자! 6번. 나는 7번.
포수 자리를 채워줬던 친구랑 그렇게 포지션이 네, 그래가지고 이제 그 친구는 이제 라이벌이 된 거죠.
아, 교환했다가 다시 돌아온 거예요, 그러면?
송하성 선수 쳤는데 1루수 앞에서 이 타구가 애매하게 떨어지면서 주자가 올세이프 됩니다.
송하성 학생이 마음고생이 심했는데 럭키 타구를 만들어내면서 훌훌 털어버리겠네요.
더 연습해가지고 진짜를 이번에 이겨야겠죠.
자, 마지막 타자 좌익수 박관영 선수입니다.
마지막 파이널전을 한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그때의 심정은 어때요?
드디어 이제 진제초를 복수할 수 있겠구나. 이번에 이겨서 진짜 기쁨을 한번 누려보자. 행복을 누려보자. 그런 생각이 들어요.
박관영 선수 쳤습니다. 높이 뜨는 공! 아, 잡아냈습니다. 이대로 이닝 종료.